거대한 바위 사이로 쏟아져 내리는 물길이 범상치 않다. 하늘로 승천하던 이무기가 우레를 맞은 듯 힘차게 떨어지는 물줄기, 용추폭포다. 높이 15m, 물의 깊이는 미처 가늠할 수조차 없다. 연중 수량이 풍부한데 비가 많이 내린 올해는 특히 더하다. 물방울에 옷이 젖을 정도인 폭포 아래는 한기마저 느껴진다. 가슴속까지 시원해지는 이곳에 서면 더위는 어느새 잊혀지고 만다. 용추 폭포에는 용이 되기 위해 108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던 이무기가 단 하루를 참지 못하고 떨어져 죽었다는 전설이 전해온다. 계곡에서 내뿜는 공기는 상쾌하면서 달콤해 사람의 마음을 머물게 한다. 아름다운 계곡에는 어김없이 정자가 들어서 있다. 그 옛날 선비들은 계곡물에 발을 담그는 대신 두 눈에 시원한 계곡을 담고 풍류를 즐겼다.
지리산에 머물던 안개가 산 아래로 향하더니 순간 먹구름이 되어 몰려온 곳은 함양 삼림. 신라 말기의 학자 최치원이 함양 태수로 부임한 뒤 홍수 피해를 막기 위해 조성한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림이다. 2만여 그루의 나무가 자라고 있는 천년숲에서 세월의 향기가 느껴진다. 오랜 세월 씨를 퍼뜨리고 뿌리를 내리고 숲을 조성한 것은 사람이지만 숲을 지켜온 것은 나무였다. 천년숲에 비가 내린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숲 중 하나로 꼽히는 삼림은 낙엽수와 활엽수로 구성돼 있어 계절에 따라 날씨에 따라 다른 느낌을 준다. 울창한 숲 옆에는 연꽃 단지가 조성되어 있다. 은색 구슬이 너른 접시 위에 고인다.
상림숲 연꽃밭에는 300여 종의 다양한 연꽃들이 자태를 뽐낸다. 9월까지 연꽃들은 숨가쁘게 피었다가 진다. 수면 위로 길게 목을 뽑아 올린 꽃봉오리에 잠자리가 잠시 의지한다. 활짝 핀 연꽃에는 절정이, 두 손을 모은 봉오리에는 마음의 고요가 느껴진다. 비가 잠시 주춤해지자 아이들이 신이 났다. 수박만한 연잎을 따 머리에 얹은 연잎 우산을 아이들은 알까. 전력투구로 쏟아부은 소나기가 지나고 나자 모두들 한시름 놓는다. 비 오고 난 뒤 초록은 더 짙어진다. 자신의 몸 어느 한 곳도 버리는 부분 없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연꽃. 물 위에 꽃불 밝히고 두 손 모아 합장한다. 마을에 있는 숲이 가장 아름답다고 했던가. 함양의 숲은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간다. 옛 선인들이 풍류를 즐겼던 골짜기에는 산이 좋아 영영 떠나지 못하는 사람과 산이 좋아 잠시 머무는 사람들이 있다.
자비롭고 의연한 연꽃이 피고 지고 계절이 변하고 사람의 마음이 변해도 결코 변함없이 지리산은 이 모든 것을 품에 안고 있었다.